이 문제는 특검의 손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. 박수주 기자입니다.
정유라 씨 특혜 의혹에 대한 질문에 이대 관련자들의 답변은 한결같았습니다.
한두 번 부적절한 현상은 있었는지 모르지만 그런 부분은 없었습니다.
온긴 뭘 없어, 참.
그런 사실이 없는 걸로 저는 기억이 됩니다.
아이고, 거짓말도 잘 친다.
증인들의 모르쇠는 이후 교육부 감사위원들이 청문회에 참고인으로 출석한 뒤에도 이어졌습니다.
참, 낯짝도 참. 뒤지면 다 나오는 건데, 뒤지면.
결과론적으로는 정유라 양한테 에, 유리하게 작동된지 모르지만 그 정유라 양 혼자만 이렇게 특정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.
뭐라는 게, 특혜 줬다는 게 안 줬다는 게, 미꾸라지처럼 얘기해.
본인은 그렇게 주장을 하시지만 면접위원 오 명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 면접위원들은 영향을 받았다고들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앞서 주사를 맞은 사람은 있지만 놓은 사람은 없다는 지적이 나온 데 이어 특혜를 받은 사람은 있지만 준 사람이 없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.
지금 이 증, 증언대로라면 아무도 영향을 주려 하지 않았는데 또 무슨 우주의 기운이 작용돼가지고 된 거라고 이렇게 보는 겁니까? 아니잖아요.
결국 정 씨의 이대 특혜 문제 역시 특검 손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. 이대 관련자들의 위증 의혹에 대해 박영수 특검은 기자간담회에서 아주 뻔한 걸 위증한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연합뉴스티비 박수주입니다.
다음.